일주일 뒤에 상견례가 잡혀서요. 얼굴만 피해주시면.
많이 아프냐? 동생들이랑 식사 한번 해.
외투에 피 묻어있더라. 정말 많이 울었어.
아, 왜 갑자기 튀어나오고 지랄이야, 씨.
우리 미영이 괜찮아?
당신이 야?
네가 여기 왜 있어?
당신이 봤어? 내가 술 마신 거? 어?
입 닥치고 있으라.
일단 태워.
몰라요. 아저씨 누구세요?
정말 네가 왜 맞는지 몰라?
토 끼고 있어요. 야, 잡아!
다시는 도망가지 않겠어.
니냐? 눈 뜨고 그러고 그랬어?
아까부터 뭐 스파르타식으로 가르친다고 전 난리인데.
뭐 너무 감동받았어요.
집에 곱게 보내줄 것 같아? 어?
얼른 돈 벌어서 아저씨 빚 갚고.
본 적 있냐고.
여기서 다 뒤집겠네.
내가 확실해?
그만해라, 이씨.
그 건강해지면 다시 죽일까요? 그 죽어가는 사람 죽이면 그 좀 맛이 좀 덜하잖아요. 그쵸, 형님?